네, 한국생산성본부 노규성 회장님 증인신문 하겠습니다. 먼저 지금 한국생산성본부는 지금 현재 산업부 감사 진행 중입니다. 장관님 마무리 단계인데 감사가 지금 흐지부지 흐르지 않게 현재까지 제기된 의혹에 대해서 오늘 본의원이 추가로 제기되는 의혹이 많고 많은 만큼 철저한 감사 진행해 주세요. PPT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노규성 회장님, 회장 취임하시고 해외 출장 내역입니다. 총 36차례 227 해외 출장 가셨네요. 5월 7일서부터 2018년, 2020년 2월 5일까지 총 출장 여비가 1억 9,974만 원, 총 기타 경비 1억 1,763만 원입니다. 영수증 없는 경비만 그렇습니다. 3억이 넘습니다. 총 316차례 227동안 해외 출장 다녀왔습니다. 영수증 없이 사용된 금액만 1억이 넘습니다. 제가 이거 조사하면서 많이 힘이 빠졌습니다. 해외 출장 내역들을 보면 그럴듯한 내용들을 포장되어 있지만 실제 출장다운 출장 많지 않은 것으로 보입니다. 구체적으로 기업 벤치마킹하러 독일, 스웨덴, 덴마크 다녀왔습니다. 이야기 어려운데 227일 해외에 계셨는데 기관장의 업무가 제대로 이루어졌는지 좀 의문입니다. 다음 내용입니다. 증인이 한국생산성본부 회장으로 취임한 이후에 블록체인 경영협회 만들으셨네요. 그래서 그러고 회장 취임하셨는데요. 이후 생산성본부 비용으로 지원을 합니다. 협회 만드는 비용을 다 생산성본부 비용으로 쓰셨네요. 인건비, 설립 준비위원회 수당, 발족식, 하다못해 뭐 현수막, 세미나, 현판, 출입문, 시건장치 최소한 6천만 원 이상 쓰셨습니다. 본부가 의원실에 제출한 자료만 4,900만 원 이상 지원된 것 같습니다. 이사회 의결도 안 받으셨어요. 독단적으로 지원하셨네요. 다음 화면 보시죠. 블록체인 경영협회 회장님 밑에 생산성본부 선임연구위원 최 이렇게 땡땡 이제 그분이 이제 준비를 하신 것 같은데 그분의 자매인 분이 이대우 교수님이 추진위원장 하셨어요. 또 그분의 부부이신 분이 변호사분이 또 하시고 또 그분의 가족들이 다 그 블록체인 경영협회 하셨습니다. 회계 내역 서류 아무것도 찾아볼 수가 없더라고요. 다음 화면 또 보세요.
생산성본부의 일감을 많이 몰아주셨어요. 한 5억 정도 몰아주셨어요. 2018년 9월서부터 2020년 7월까지 위너스 게이트라는 회사가 있는데 2년도 안 돼서 엄청나게 용역들을 땄습니다. 무려. 이해가 안 돼서 좀 이분하고 또 어떤 관계인가 보니까 우리 회장님하고 연구원에서부터 각별한 사이시더라고요. 공동 논문, 공동 연구자셨어요. 되게 가깝시더라고요. 이게 이분이 업무 수행 능력이 떨어지는 건지 모르겠습니다만 노조에서 상당히 문제를 크게 삼으셨는데도 일감을 계속 몰아주고 계시더라고요. 다음 화면 보시죠. 이외에도 제기된 문제를 보니까 본인의 저서인 디지털 뉴딜이라는 책을 쓰셨는데 이걸 꼭 왜 생산성본부 회사 법인 책으로 사셨는지 모르겠어요. 왜 이걸 법인 책으로 사셔서 본인 돈으로 구매해갖고 여기저기 나눠주셨는지 모르겠고, 그 본인 이름으로 노규성 TV를 제작비를 꼭 왜 개인 이름으로 하셨으면 그걸 굳이 법인 이름으로 다 제작비를 지원하시고, 그리고 정치인 책을 사는 거, 뭐 정치인 책이 다 뭐 다 좋을 수도 있죠. 저도 뭐 여기 있는 분들 다 정치인들이니까 좋은 내용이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거를 법인 이름으로 샀으면은 법인에다가 생산성 본부에다 갖다 놓으셔야지. 왜 여기저기 이 사람 저 사람한테 나눠줍니까? 최소한 생산성 본부에다 놔두면은 여러 사람 보게 만들어야죠. 채용 비리도 많아요. 제가 지금 이거 말고도 엄청 많아요. 사실 근데 제가 눈으로 확인하고 본 것만 지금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것만. 제가 말씀드릴게요. 증인께서는 본인이 위원이 제기한 문제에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제가 이게 생산성본부 견제받지 않는 사유화된 권력 얼마나 문제가 된다는 건지 여실히 드러납니다. 생산성본부는 감사 시스템 없습니까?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산업부 장관님, 정 의원이 제기한 문제를 추가해서 산업부 감사를 진행해 주시고 본의원에게 별도로 결과를 꼭 통보해 주십시오.
네.
우리 생산성본부 회장님,
네.
제가 말씀드렸어요. 그 안에 회장님이 하시면서 그 안에 감사 시스템 정확하게 만드세요. 감사 시스템 만드시고 회장님이 그 시스템 만드셔야 됩니다. 일부러 했다고 믿고 싶지 않습니다. 그런데 하시다가 이런 일을 이렇게 이게 국민들이 얼마나 슬프겠습니까? 예? 저는 이거 보면서 슬프다고 생각해요. 분노를 넘어서.
말씀하시고 장관님께 말씀해 주세요. 저도 슬픕니다.
예, 제가 그럼 답변 올리겠습니다. 존경하는 이학영 위원장님, 최승재 의원님을 비롯한 여러 산업통상자원 중기벤처기업위원회 의원님, 국정운영에 바쁘신 중에 생산성 본부 일로 심려를 끼쳐드려서 대단히 송구한 말씀을 올립니다. 존경하는 최승재 의원님께서 많이 바쁘신 국정 운영 중에도 생산성 본부의 업무에 대해 염려해 주시고 또 지적하여 주신 내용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로서는 생산성 본부 발전을 위해 열심히 한다고 했는데 일부 국민의 눈높이에 맞추지 못한 점에 대해 정말 송구하게 생각합니다. 더 신중을 기해 잘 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지적해 주신 내용에 대해서는 말씀하신 것처럼 산업통상자원부에서도 감사 중이기 때문에 감사 결과를 존중하여 잘 개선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존경하는 최승재 의원님께 죄송하다는 말씀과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네, 말씀 주신 것처럼 현재 산업부에서 감사가 진행 중입니다. 감사가 결과가 확정되는 대로 따라서 규정에 따라 처리를 하고 또 그 결과가 나오면 우리 위원님에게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끝나셨습니까?